안녕하십니까? 하늘의 흐름을 읽고 사람의 마음을 비추는 나비도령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12지신 중에서도 가장 영리하고 가장 재주가 많으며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능력을 타고난 원숭이띠 여러분을 위한 아주 특별한 당부의 시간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긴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혹시 이런 생각 드신 적 없으십니까? 나는 분명히 머리를 써서 가장 좋은 방법을 찾았는데 왜 상대방은 나를 믿지 못할까? 나는 남들보다 빠르게 상황을 파악하고 미리 대처했는데 왜 돌아오는 건 가볍다, 장깨 부린다는 오해와 비난뿐일까? 아마 지금 이 순간에도 답답함에 가슴을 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누구보다 상황 적응력이 뛰어나고 돈이 되는 길을 본능적으로 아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어떤 사람과 함께하면 나의 그 비상한 머리가 굳어버리고 재주는 내가 넘는데 돈은 엉뚱한 사람이 가져가는 억울한 일들이 반복됩니다. 특히 건강이 이유 없이 나빠지고 잘 되던 투자나 사업이 갑자기 막히기 시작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그 날카롭고 유연한 금의 기운을 녹여버리거나 강제로 꺾어버리는 상극의 인연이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원숭이띠 여러분을 겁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겪었던 그 억울함과 손해가 사실은 에너지의 부조화 때문이었음을 알려드리고 이제는 그 악순환을 끊어 진정한 실속을 챙겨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원숭이띠의 재능을 무력화시키고 성공을 가로막는 최악의 상극띠 세 가지를 하늘의 이치로 아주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아, 그래서 내가 그때 그렇게 헛심을 썼구나 하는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이 상극의 기운을 막아내고 여러분의 원숭이띠 운명을 황금빛 성공으로 바꿔줄 구체적인 비방과 기도문까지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 내용이 나의 이야기처럼 느껴지신다면 잠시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도령에게 마음의 정성을 보여주십시오. 댓글에는 당신의 이름과 지금 가장 풀리지 않는 고민을 적어주시면 제가 그 이름 하나하나를 마음에 담아 맑은 기운이 닿도록 진심으로 빌어 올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이 도대체 어떤 분들인지 그 본래의 기운부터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나를 제대로 알아야 나를 지킬 힘도 생기는 법이니까요. 원숭이띠는 12지신 중에서 신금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것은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원석이 아니라 이미 재련되어 날카롭고 단단한 무쇠이자 도구와 같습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여러분은 천성적으로 상황 판단력이 빠릅니다. 어떤 모임에 가도 누가 실세인지 분위기가 어떤지 단번에 파악합니다. 남들이 어떻게 하지? 하고 우물쭈물할 때 원숭이띠는 이미 해결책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성격 덕분에 사회생활에서 일머리가 좋다, 센스 있다는 칭찬을 듣고 어디서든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특히 돈 냄새를 맡는 감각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어디에 투자하면 이득일지, 지금 유행하는 게 뭔지 본능적으로 알아채는 능력이 있지요. 또한 원숭이띠는 유연함과 임기응변의 달인입니다. 계획이 틀어져도 당황하지 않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하며 새로운 길을 만들 하지만 여러분, 재주가 많으면 시기를 받는 법입니다. 여러분의 그 빠른 두뇌 회전과 적응력은 때로는 오해의 소지가 되기도 합니다. 너무 빨리 앞서가다 보니 주변 사람들이 따라오지 못해 답답해하거나 여러분의 유연함을 가볍다, 진지하지 못하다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숭이띠는 인정 욕구가 강합니다. 내 능력을 알아주고 박수 쳐주면 더 신나서 일하지만 나를 무시하거나 억압하면 기가 죽고 반항심이 생깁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이런 원숭이띠의 재능을 전혀 인정해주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의 날개를 꺾으려는 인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가로채고 여러분의 속도를 늦추게 만들며 결국에는 여러분을 쓸모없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드는 그런 인연들 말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만나면 원숭이띠는 제 아무리 재주가 좋아도 나무에서 떨어진 원숭이 신세가 됩니다. 자, 이제부터 원숭이띠의 인생을 꼬이게 만드는 세 가지 상극의 바람을 하나씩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음 단단히 드시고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원숭이띠가 정말 경계해야 할 인연은 바로 호랑이띠입니다. 하늘의 이치인 오행으로 보면 원숭이띠는 금이고 호랑이띠는 목입니다. 금극목. 쇠가 나무를 치는 형국이라 원숭이띠가 호랑이띠를 이길 것 같지만 이 둘은 인신충이라 하여 서로 아주 강력하게 부딪히는 관계입니다. 이것은 마치 날카로운 도끼와 거대한 고목나무가 서로의 자존심을 걸고 싸우는 것과 같습니다. 호랑이띠는 권위와 명분을 중시합니다. 자신이 리더가 되어야 하고 자신의 뜻대로 사람들이 움직여주길 바랍니다. 직선적이고 강압적인 면이 있습니다. 반면 원숭이띠는 실리와 자유를 중시합니다. 형식보다는 효율을 따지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처하기를 원합니다. 이 차이가 만나면 엄청난 파열음이 납니다. 가령 사업을 함께 한다고 해봅시다. 원숭이띠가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이렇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라고 제안하면 호랑이띠는 그건 원칙에 어긋난다, 내 허락 없이 멋대로 하지 말라며 원숭이띠의 제안을 묵살합니다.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호랑이띠가 너무 꽉 막히고 권위적이라 숨이 막힙니다. 아니, 돈 버는 게 중요하지 체면이 밥 먹여주나? 속으로 천불이 납니다. 하지만 호랑이띠는 원숭이띠를 보며 잔머리 굴린다, 진중하지 못하다며 신뢰하지 않습니다. 이 관계에서 원숭이띠는 무력감을 느낍니다. 내가 아무리 좋은 수를 내도 호랑이띠의 힘과 권위에 눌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 특히 직장 상사가 호랑이띠라면 원숭이띠의 능력은 빛을 보지 못하고 묻혀버릴 가능성이 큽니다. 성과는 호랑이띠가 가져가고 원숭이띠는 그저 시키는 대로만 해야 하는 답답한 하수인이 되고 맙니다. 더 무서운 것은 권력 다툼입니다. 호랑이띠는 원숭이띠의 영리함을 경계합니다. 그래서 아예 싹을 자르려고 하거나 배제시키려 듭니다. 이 과정에서 원숭이띠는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 신경성 질환이나 두통에 시달리게 됩니다. 내 재능이 부정당하는 고통, 그것이 바로 호랑이띠와의 상극입니다.
두 번째로 원숭이띠를 힘들게 하는 띠는 바로 돼지띠입니다. 이 둘의 관계는 해신해라 하여 서로에게 해를 끼치고 방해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겉보기에는 둘 다 먹는 것 좋아하고 어울리기 좋아해서 잘 맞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속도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원숭이띠는 LTE급 속도입니다. 상황 파악 끝났으면 바로 실행해야 하고 기회가 왔을 때 낚아채야 합니다. 반면 돼지띠는 천하태평입니다. 급할 거 뭐 있어? 천천히 하자, 다 잘 될 거야. 원숭이띠가 지금 투자해야 돼. 지금이 기회야. 하고 발을 동동 구를 때 돼지띠는 조금 더 지켜보자, 위험할 수도 있잖아 하며 시간을 끕니다. 결국 기회는 날아가 버립니다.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돼지띠가 발목을 잡는 사람처럼 느껴집니다. 나 혼자였으면 벌써 성공했을 텐데 돼지띠 때문에 다 놓친 것 같아 억울합니다. 더 힘든 것은 일처리 방식입니다. 원숭이띠는 효율적으로 가장 쉬운 길을 찾아서 빨리 끝내려 합니다. 그런데 돼지띠는 미련할 정도로 우직하게 또는 너무 느긋하게 일을 처리합니다. 원숭이띠가 보기엔 답답해 미칩니다. 결국 참다 못한 원숭이띠가 돼지띠 일까지 도맡아 하게 됩니다. 독박을 쓰는 것이죠. 그런데 돼지띠는 그걸 고마워하기보다는 당연하게 여기거나 오히려 왜 그렇게 서두르냐며 핀잔을 줍니다. 건강면에서도 문제입니다. 돼지띠는 아파도 잘 내색하지 않거나 병원 가기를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숭이띠가 옆에서 챙겨주려 하면 귀찮아합니다. 원숭이띠는 돼지띠와 있으면 에너지 방전을 경험합니다. 나의 빠르고 경쾌한 리듬이 돼지띠의 느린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느낌. 재물운에서도 원숭이띠가 벌어오면 돼지띠가 쓰는 형국이 되기 쉽습니다. 원숭이띠는 뼈 빠지게 고생하고 돼지띠는 옆에서 편안하게 누리는 불공평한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어쩌면 가장 치명적이고 심리적으로 피말리는 띠는 바로 뱀띠입니다. 오행으로 보면 원숭이띠는 금, 뱀띠는 화입니다. 화극금, 뜨거운 불이 쇠를 녹이는 형국입니다. 게다가 이 둘은 사신합이자 사신형입니다. 처음에는 합이 들어 좋아서 만났다가 나중에는 형벌을 내리듯 서로를 옥죄고 깨지는 아주 복잡하고 위험한 관계입니다. 뱀띠는 원숭이띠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영리하고 치밀한 사람입니다. 원숭이띠가 겉으로 드러나는 재주꾼이라면 뱀띠는 속을 감추고 뒤에서 조종하는 전략가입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똑똑함에 반해 급속도로 친해집니다. 야, 너 나랑 말이 좀 통한다. 사업 파트너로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원숭이띠는 뱀띠에게서 소름 끼치는 의심을 느낍니다. 원숭이띠는 솔직하게 이거에서 이득 보자고 말하는데 뱀띠는 저 녀석이 무슨 꿍꿍이가 있지?
나를 속이려는 건가? 하며 끊임없이 원숭이띠를 의심하고 시험합니다. 원숭이띠는 자신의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있는 듯한 뱀띠 때문에 극도의 심리적 압박감을 느낍니다. 내가 무슨 수를 써도 뱀띠 손바닥 아닌 것 같은 기분. 특히 뱀띠는 원숭이띠의 재주를 이용만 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배신하거나 토사구팽할 위험이 있습니다. 계약서나 문서상의 문제로 원숭이띠를 올가맬 수도 있습니다. 이 관계에서 원숭이띠는 자신감 상실을 겪습니다. 평소에는 어디 가서도 기죽지 않던 원숭이띠가 뱀띠 앞에서는 눈치를 보게 되고 내 판단이 맞는지 의심하게 됩니다. 나의 장점인 순발력과 재치가 뱀띠 앞에서는 가벼움과 경솔함으로 치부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원숭이띠는 뱀띠의 뜨거운 불길에 녹아 형체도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정신적으로 가장 피폐해질 수 있는 상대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원숭이띠는 유독 이 세 띠와 만났을 때 이토록 고통스러운 걸까요? 그것은 원숭이띠 여러분이 가진 재능과 인정욕구 때문입니다. 원숭이띠는 내가 주도하고 내가 해결하고 그걸로 인정받아야 에너지가 솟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호랑이띠는 그 주도권을 뺏어가고 돼지띠는 내 속도를 늦추며 뱀띠는 나를 의심하고 조종하려 듭니다. 여러분의 재능이 이들 앞에서는 위협이 되거나 이용 대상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장깨를 부리는 게 아닙니다. 그저 명검은 장수의 손에 들려야 빛나는데 장작 패는 데 쓰이거나 불 속에 던져졌기 때문입니다. 상대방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에너지의 쓰임새가 정반대라서 함께 있으면 여러분이 무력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가족이나 직장에서 이 띠들과 엮여 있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장 인연을 끊을 수 없다면 나를 지키는 방패를 만들어야 합니다. 하늘은 원숭이띠에게 이렇게 처방을 내립니다. 재주를 감추고 실속을 챙겨라. 첫째, 호랑이띠와는 정면 승부를 피하십시오. 그들의 권위에 도전하지 마십시오. 겉으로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숙이고 뒤에서 여러분의 실속을 챙기십시오. 호랑이띠를 리더로 세워주고 여러분은 유능한 참모 역할을 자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게 살아남는 법입니다. 둘째, 돼지띠와는 기대치를 낮추십시오. 그들의 속도에 화내지 마십시오. 저 사람은 원래 느리다고 인정하고 중요한 일은 여러분이 직접 처리하되 반드시 생색을 내십시오. 내가 이거 했다고 명확히 말해야 돼지띠가 여러분의 고마움을 압니다. 그리고 절대 독박 쓰지 않도록 업무 분담을 칼같이 하십시오. 셋째, 뱀띠와는 비밀을 유지하십시오. 여러분의 패를 다 보여주지 마십시오. 속마음, 통장 잔고, 중요한 계획을 뱀띠에게 미주알고주알 떠들지 마십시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모든 거래는 반드시 문서로 남겨두십시오. 뱀띠의 의심을 역이용하여 더 꼼꼼하게 준비하는 계기로 삼으십시오. 넷째, 풍수로 기운을 보강하십시오. 원숭이띠는 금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지키기 위해 흰색, 금색, 노란색 소품을 가까이 하십시오. 집안의 서쪽은 원숭이띠의 방향입니다. 이곳에 금속으로 된 종이나 장식품을 두면 탁한 기운은 물러가고 복이 들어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믿으십시오. 내가 너무 나대는 건가? 하고 위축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그 재주와 센스는 하늘이 주신 귀한 선물입니다. 단지 그 쓰임을 알아주는 사람을 아직 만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원숭이띠 여러분, 이제 잠시 눈을 감고 제 목소리에 마음을 기대어 보십시오. 하늘은 여러분의 그 비상한 머리와 재주가 얼마나 세상을 이롭게 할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남들이 뭐라 해도 여러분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능력자이자 마법사입니다. 나비도령의 원숭이띠 여러분을 위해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하늘이시여, 세상의 풍파에 지친 원숭이띠의 지혜를 지켜주소서. 권위로 누르는 자의 압박은 걷어내시고 발목 잡는 자의 무게는 덜어주시고 의심하는 자의 눈길은 거두어 주소서. 원숭이띠의 재주가 오롯이 자신의 복이 되어 돌아오게 하시고 흘린 땀방울만큼 곳간에는 금은 보화가 가득 차게 하소서. 이제는 남 좋은 일만 시키는 삶이 아니라 자신의 무대에서 가장 화려하게 빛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여러분의 그 유연함을 믿으십시오. 막히면 돌아가고 없으면 만들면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운명입니다. 이 영상이 원숭이띠 여러분의 마음에 든든한 갑옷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과는 반대로 원숭이띠와 만나면 돈방석에 앉게 해줄 최고의 귀인띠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좋은 바람이 머물기를. 나비도령이었습니다.